전자상거래 산업은 오프라인에서 이루어지던 거래가 온라인상에서 시공간의 제약 없이 편리하게 이루어지는 형태의 산업입니다. 인터넷이 주요 커뮤니케이션 수단으로 자리 잡으면서 직접 상점에 가지 않고도 상거래를 하는 것이 일상화되었는데, 이처럼 인터넷을 이용한 시간적, 공간적 한계 없이 다양한 서비스를 누릴 수 있는 기술적 배경에는 전자지불 결제가 있었습니다. 전자지불 결제 서비스는 전자상거래, 특히 쇼핑몰 등의 온라인 지불 결제와 관련하여 은행, 카드사 등 금융기관과 쇼핑몰, 소비자 사이에서 온라인으로 이루어지는 금융거래를 신용카드를 포함하여 계좌이체, 휴대폰 결제 등 다양한 결제 수단을 통해 지원하는 서비스입니다. 전자지불 결제 산업이 타 제조업과 상이한 특성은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특성은 인터넷의 상거래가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운영되고 있기 때문이며, 전자상거래에 대한 결제 시스템도 보조를 맞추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당사는 이십사 시간 운영을 위해 시스템 및 인력을 추가 배치하여 결제 장애 또는 가맹점 문의사항을 즉시 해결하고 있으며, 장애 시 주요 담당자들 모두에게 정보를 통보할 수 있는 비상대책 시스템을 상시 운영하고 있습니다.